내다 보면 잔돈이 부족하면 제가 내드린다고.
예,
그러면 거의 받지들을 않으세요, 약사분들이. 누구시냐 그래요. 그럼 그 할머니도 놀라서 모르는 사람인데 왜 나를 돈 내주려고 하냐고. 그럼 이제 저도 미안해 하면서 아, 저도 저도 없는 사람이라 큰 돈은 못 내드리고 잔돈이라 내드리고 싶다고, 어머니 같아서 내드리고 싶다고 그러면 약사분들이 안 받으세요. 그리고 이제 버스 탈 때,
예,
버스 탈 때 어떻게 하다 보면 돈이 부족하잖아요. 그럼 기사분들이 이해를 하는 분들도 있지만 막 뭐라고 하면서 내리라고 그래요. 그럼 제가 얼른 가서 제가 대신 내겠다고.
예. 고마워요.
음, 그렇게 이제 작은 거에부터 실천을, 그런 거는 예전부터 해왔었어요.
예,
근데 지금은 예전에는 그냥 아유, 내, 나는 젊고 저분은 노인이니까 내가 당연히 해드려야지 이랬는데 그게 아니고 지금은 가슴이 아파요. 가슴. 그래서 그러면 이제 그분들이 저한테 말을 시켜요. 그러면 또 말을 또 다 들어줘요.
예,
들어주다가 오고. 그리고 이제 뭐 어떻게 사시냐고 그런 거 다 물어보고 또 살만하시면 제 마음이 좀 편한데 너무 힘드시다면 이제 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같이 하면서 뭐 어떤 혜택을 받고 있는가 그런 것도 물어보게 되고.
예,
근데 다행스럽게 아직까지 만나신 분 중에는 전부 다 혜택을 받고 계시더라고요.
예. 그 뭐 그러면서 그러면서 그분들을 붙들고 뭐 기도해 드리고, 예, 하나님께 호소하는 그 일을 계속 꾸준히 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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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때까지 할 거예요, 그거.
그 어, 오늘 그 어느 분이 그 아침에 어느 분이 어, 나한테 그 댓글을 달면서 왜 하나님은
네. 네. 네.
공평하게 누구든지 잘 살고 못 사는 거 없이 그냥 공평하게 그렇게 살게 하지, 누구는 권력을 가지고 잘 살고 누구는 없어요.
네.
하여튼 뭐 그러면서 불평을 잔뜩 하면서 왜 그러냐고 그러면서 했기에 내가 답글을 딱 써 하면서 부자가 있는 것은 가난한 자를 도우라는 것이며 건강한 자가 있, 있으면은 병약한 자를 도우라는 것이다.
네.
그리고 이제 전도서에 어, 잠언 이십사 장
네.
십이 구 절 너는 행악자의 득이함을 인하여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네, 이 말씀 딱 하나 적어서 댓글로 그냥 댓글 답글로 올려 붙여버렸죠.
예.
네. 그, 그러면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내, 내게 우울증이 있었다. 있다. 왜 우울증이 나에게 있나? 그 우울증 환자를 이해하고 그들을 도우라고 나에게 경험시켜 주신다.
네.
네, 그렇게 생각하세요.
네.
왜 공황장애가 나에게 있느냐? 왜 나에게 있느냐 하고 그러면 원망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나,
저 원망 안 해요.
그러나 이것을 통해서 공황장애에 있는 자를 이해하고 그들을 도우라는 것이다.
예. 예.
네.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해 왔어요, 예전부터.
네.
그리고 실제로 지금도요, 누가 어디가 아프다 그러면 제가 어, 그 상황을 다 얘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네.
그 증상서부터 뭐 어떻게 해라 뭐 이것까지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다른 분들이 하는 말, 성경에 보면 그게 있잖아요. 이자가 아픈 것이 누구를 위함이냐고 그랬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 그랬잖아요.
예. 예.
음, 바로 그런 사람인 것 같다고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지금도 그렇고.
예. 그래요. 그렇게 하면서 승리합시다.